첫 번째 영수님 등장. 내리는 순간 티가 흑빛 브라운이야. 요즘 유행하는 컬러긴 하지만 내가 늘 얘기하는 게 아무리 본인한테 잘 어울려도 사실 소화하기 힘든 컬러거든. 네이비 자켓에 이 색깔 티를 입은 거야. 왜 저런 티 색깔을 선택하셨을까? 네이비 자켓이랑 나름 신발의 컬러를 맞추시고 그 다음에 안에 티랑 바지로 컬러를 맞추신 것 같아. 안에 이너 라인으로 컬러를 맞출 것 같으면 자켓 컬러를 약간 동일한 브라운 톤으로 입으시던가, 아니면 뭐 아이보리 좀 밝은 베이지를 입던가, 아니면 네이비를 입을 거였으면 안에 티셔츠를 깔끔한 차라리 흰색이나 아이보리를 입으면 사람이 훨씬 더 깔끔해, 깔끔해 보였을 텐데 본인하고 너무 맞지 않은 컬러를 입으니까 딱 처음에 들어올 때 뭐라고 해야 되지? 이런 상황에서 이분이 체형을 보면 우리가 일명 웨이브형 체형이라고 해가지고 약간 배 쪽부터 하체 쪽으로 더 살이 좀 있는 스타일, 약간 근육질 몸보다는 조금 살이 있는. 그럼 이걸 비율을 맞춰야 되는데 내가 늘 얘기하는 어깨선을 얘기하잖아요. 근데 이분이 지금 자켓을 입었는데 어깨는 외서 입고 반대로 이렇게 배 라인이 요렇게 항아리처럼 보이는 체형이 너무 확연하게 드러나는 거예요. 들어올 때. 약간 그래서 곰돌이 푸 같다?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. 자켓도 자기 사이즈보다 조금 여유 있게 입었으면 좀 체형 커버가 되지 않았을까? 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러고 나서 얼굴이 보인 거지. 얼굴 보면 이목구비 되게 예쁘게 생긴 얼굴이야. 그래서 내가 볼 때 이분이 살이 안 쪘을 때 되게 잘생겼겠다 생각을 하고 봤거든. 근데 보면 눈썹이 시끄무르 하니까 또렷함이 없잖아. 머리도 블랙 헤어고 하니까 눈썹이 조금 더 진했다면 이런 둥글둥글한 귀여워 보이는 곰돌이 푸 인상에서 좀 더 이목구비가 또렷해 보이지 않았을까? 라고 생각을 했어. 보면 코도 오똑하고. 그러다가 이분이 수의사라고 얘기를 하면서 수의사 때 사진이 나와. 안에 블랙이나 네이비 컬러에 화이트 그냥 자기 이제 가운을 입고 있잖아. 차라리 이게 훨씬 사람이 조금 단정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색의 대비가 왜 맞아야 되는지를 여기서부터 이제 보여주시더라고. 그리고 앞머리를 내리고 있는 것도 지금 보면 얼굴에 조금 살이 있다 보니까 앞머리를 내리는 것도 나는 훨씬 더 이목구비가 또렷해 보여서 더 낫지 않나 라고 생각을 했어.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이 이제 사전 인터뷰를 해요. 이거는 우리가 일명 이끼색이라고 해가지고 나는 웜 톤에 자기가 어울리는 컬러 안에 저 색이 있다고 해도 웬만하면 피하라고 하는 색이야. 왜냐면 진짜 소화하기 힘들거든. 피부색만 봤을 때는 여름 쿨 톤이신 것 같아.
그러면 이런 분은 이런 톤의 옷을 입으면 안 되고 차라리 파스텔을 입거나 아니면 차라리 그 대비되는 색 있지. 네이비, 화이트 이렇게 깔끔하게 입는 게 난데 지금 전혀 자기한테 어울리지 않는 옷을 입었고, 제가 늘 얘기하는 거 어깨선, 이분이 보면 당연히 봄이니까 얇은 자켓을 선택했단 말이에요. 근데 이분 몸 자체가 둥근 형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어깨 패드가 없고 원단이 얇은 옷을 입으면 몸의 쉐입이 고스란히 드러나. 근데 이거는 자켓인데도 불구하고 이 몸의 쉐입이 내 모든 게 다 보인단 말이야. 그럼 어떻게 돼? 더 동그래 보여. 차라리 만약에 저걸 입어야 된다. 그럼 어깨 패드를 넣어주면 되는 거지. 얇은 패드 팔거든요, 쿠팡에서. 그리고 그 다음 내가 맨날 얘기하지. 이 색도 저 색도 아닌 색깔 제발 입지 말라고. 봐봐, 저것도 그레이에 블랙에 화이트에 여러 가지 색 배색이 들어가 있단 말이야. 저런 거는 진짜 옷 잘 입으신 분들 아니고서는 저런 이도저도 아닌 색은 웬만하면 안 입는 게 낫거든. 그러니까 저분은 지금 얼굴 따로 몸 따로인 느낌이랄까? 머리는 사실 기본적으로 일반적인 사실 헤어거든. 그래서 이분한테 어울린다 안 어울린다 보단 나쁘지 않아. 여기서 이마를 깔 거면 이마가 넓어 보이고 광 나오잖아. 그럼 눈썹이 좀 진해지면 훨씬 이목구비가 뚜렷해 보일 거니까 그리고 다니는 건 사실 일반적으로는 쉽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눈썹 문신을 살짝 추천해본다? 이런 생각으로 이분이 얘기를 하시면서 얘기를 하다가 어머 웬일이야, 옛날 사진이 나왔어. 나 깜짝 놀랐잖아. 일단 예전 사진을 보면 엄청 마르셨는데 이때 보면 각진 자켓을 입고 있잖아요. 가족 사진에서. 이렇게 각진 걸 입어야 될 것 같고, 사진이 그렇게 진하게 뽑아서 그런 거지만 눈썹도 되게 진해 보인다? 그러니까 이분 눈썹이 진해야 이목구비가 더 확실히 뚜렷해 보이는 거야. 사실 운동하고 다이어트하면 너무 좋겠지만 그 뭐 당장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렇다면 옷으로 다이어트를 해야 한다는 거죠. 만약에 잘 모르겠으면 옥스퍼드 원단 정도는 사람들이 알잖아요. 그런 평범한 셔츠를 입고 슬랙스를 입는 게 훨씬 이분의 이미지가 괜찮아 보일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. 이분이 자기소개 가는 게 기대가 되는 거야. 혹시 자기소개 때도 또 이런 컬러의 옷을 입을까? 어? 내 얘기를 들었나? 어깨에 약간 패드가 있는 각진 기본 싱글 자켓을 입었더라고요. 네이비 싱글 자켓에 밑에 세미 정장을 입고 안에 하얀 색깔 백색 화이트 티셔츠를 입었거든요. 처음에 차라리 나오실 때 자기소개 때 입었던 옷을 입었으면 더 낫지 않았을까? 훨씬 그러면 지금 보면 더 날씬해 보이거든? 그러니까 이런 게 여름에 만약에 옷을 입는다고 했을 때 뭐 니트 같은 경우도 쉐입이 드러나고, 그러면 나는 말했잖아 아까 옥스퍼드 재질이나 데님 재질 같은 그런 재질의 반팔 셔츠를 입으면 난 괜찮다고 생각하거든. 그리고 반팔 티를 입어도 티 나그랑으로 떨어지는 라인 절대 입으면 안 되고, 수가 너무 얇은 거 말고 좀 있어서 어느 정도 그래도 좀 쫀쫀한 걸 입어줘야 내 몸의 쉐입이 덜 보인다는 거지. 만약에 50수, 40수 막 이러잖아. 그럼 40수가 빳빳한 거야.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. 옷을 더 크게 입으면 더 뚱뚱해 보이지 않나요?
더 몸이 커 보이지 않나요? 라고 하는데 그거는 디자인의 선택을 잘하면 돼요. 요즘 되게 다양한 디자인이 있는데 티가 너무 밑선이 길지 않은 거. 어깨보다 지금 사실 보면 여기 라인이 더 크잖아. 여기 선에 맞는 티셔츠를 입으면 될 것 같아. 그럼 여기가 길어. 그럼 여기 어떻게 해요? 두 번 깔끔하게 롤업 해주면 괜찮아요. 그러니까 무조건 티를 나한테 딱 맞는 사이즈보다는 한 치수 살짝 크게 해서 여유 있게 입는 게 더 낫다는 거죠. 그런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. 아, 그럼 난 더워 죽겠는데? 그러면 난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 안에 얇은 티셔츠를 입고 겉에 아까 말했던 반팔 셔츠 같은 거 있잖아. 그런 거를 자켓처럼 입어라라고 얘기하지. 아니면 린넨으로도, 린넨 셔츠는 당연히 구김 많이, 많이 가지만 여름용, 봄용으로 린넨 자켓이 나와요. 그런 것들은 선이 잡혀 있으니까 그런 걸 위에 걸쳐줘서 체형도 커버해주면서 약간 몸의 쉐입이 좀 깔끔해 보일 수 있게 하는 게 좋다고 추천을 하지.